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오늘도 가성비 좋고 정말 저렴한 모듬 세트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모듬 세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141번 모듬 세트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군생이고 요 화분 사이즈 15cm 나오는 화분 사이즈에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예요. 여기 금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몰개인 있습니다. 몰개인도 수형도 아주 예쁘게 잘 자리 잡았고요. 아래쪽으로 가보시면 여기도 군생 사이즈 굉장히 좋은 군생입니다. 근무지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번식 쭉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콩이네요. 콩. 네, 콩 종자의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고, 이 아이도 약간 콩마리아 같은 느낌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콩마리아의 금의 아이인데 금은 조금 약하네요. 그리고 또 여기는 마리아, 아주 예쁜 마리아 있고요. 여기도 마리아, 전체 금 잘 들어있는 마리아. 여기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 이 아이도 금 잘 들어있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이 아이도 콩마리아 금 종자로 보이고요. 여기도 복륜에 아주 예쁜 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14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 밭에서 이렇게 뽑아서 온 아이기 때문에 무지의 아이들은 정확한 이름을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저희도 밭에서 막 번식을 하다가 나온 아이라서 뭐 좋은 종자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무지는 저희도 정확하게 이름을 다 기재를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트의 아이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13cm 나오고요. 이 아이는 화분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몰개인 7cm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금 이 아이도 8.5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콩마리아금 종자인데요. 이 아이도 한 7.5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모듬 10만원 드립니다.
네, 두 번째 142번입니다. 이 아이는 콩마리아금 군생이에요. 콩마리아금 군생이고요. 똑같이 15cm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좀 전에 마리아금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몰개인 있습니다. 이 아이도 몰개인 엄청 예쁘죠? 사이즈가 한 8cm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아이 굉장히 사이즈 좋은 금무지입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약간 금이 강한 아이들도 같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금으로 보여지고요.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또 금을 다 물고 있네요. 그죠? 이 아이는 완전히 금 완벽하게 들어있고요. 군생도 보여지고요. 이렇게 이 아이 콩마리아금이네요. 콩마리아금 크기 볼게요. 크기는 8cm 나오고요. 이 아이 사이즈 좋은 아이 볼게요. 10.5cm 나옵니다. 그 다음에 무지에 이 아이도 굉장히 사이즈 좋은데 12cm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14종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가격 동일하게 10만원 드립니다. 143번 경산 마리아금입니다. 금이 완전 완벽한 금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수형도 너무 예쁘죠. 아주 진한 녹을 가졌으면서도 복륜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경산입니다. 색감 좋기 때문에 모주용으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7cm 조금 넘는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20만원 드릴게요. 144번 도감 뽀글인데요. 이 아이도 금 상태 정말 좋습니다. 여기 1두 있고요. 금 완벽하게 복륜이면서 녹도 꽉 찼어요. 뒤편에 2두 있습니다. 2두도 마찬가지로 아주 괜찮아 보이는 금 상태고요. 밑에 아랫부분에 3두 나오는데요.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3두로 구성되어 있는 뽀글입니다. 얼굴도 정확하게 이렇게 3두로 딱 나눠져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주 진한 녹 품고 있으면서도 복륜이 선명한 아이예요. 전체 사이즈 4.5cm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 사이즈가 한 2.5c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크기는 비슷해 보이는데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아이 모두 가격은 50만원 드리겠습니다. 145번입니다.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이렇게 철화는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한국 모습 보시면 여기 무지의 잎장들이 조금 나와 있어서 수형이 조금 이제 균형 있게 나오지 않았을 뿐인데 철화 엮임 상태는 괜찮기 때문에 번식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번식하는 데는 정말 충분히 번식 가능한 그런 사이즈고요. 저희도 오늘 보시면 오늘 커팅 정말 많이 했어요. 더 더워지기 전에 커팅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특히 철화가 또 번식하시기에는 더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아이 데려다가 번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도 괜찮아 보이고요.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재보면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반대편 가장 긴 부분으로 했을 때도 한 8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번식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 저렴하게 드릴게요. 10만원 드립니다. 146번입니다. 꽃눈. 146번도 꽃눈이고요. 이 아이는 쌩얼에서 지금 철화로 진행이 이렇게 지금 되고 있어요. 철화로 진행돼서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잎장이 굉장히 쌩얼처럼 굉장히 두툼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철화가 엮여지기 때문에 요런 아이는 항상 말씀드리듯이 좀 철화가 이렇게 커서 엮여지게 되면 엄청 멋있어요. 층수도 굉장히 좋죠. 이 아이 크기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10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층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커팅을 하셔서 아랫부분에 자구 받으셔도 되고요. 윗부분은 따로 그냥 키우셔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은 20만원 드리겠습니다. 147번도 꽃눈이고요. 이 아이는 딱 전형적인 철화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수형도 아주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중간에 엮여져 있는 부분도 지퍼 형식으로 아주 도톰한 잎장으로 잘 엮여져 있습니다. 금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 꽃눈 특징 확실하면서도 금 비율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는 8cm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편 사이즈, 엮임 쪽 사이즈 7cm에서 7.5cm. 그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15만원 드리겠습니다. 148번 도감입니다. 도감마리아금 쌩얼인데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만 조금 작지, 완벽한 쌩얼에 얼굴에 수형도 정말 예쁘게 갖춰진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뿌리도 있어요. 뿌리도 있는 상태의 도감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쌩얼 저렴하게 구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아이 정말 괜찮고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4cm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녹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 진한 녹 품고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40만원 드리겠습니다. 149번입니다. 도감마리아금, 이 아이는 철화예요. 철화 요 아이도 정말 알차게 철화가 잘 엮여져 있고요. 수형도 거의 반듯하게 잘 나온, 깔끔하게 잘 나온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4.5cm 정도 나오고요. 그다음에 요 엮임 쪽은 3.5cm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측면의 모습 보시면 요렇게 수형은 괜찮죠? 네. 수형 괜찮게 나온 도감철화입니다. 가격은 30만원 드리겠습니다. 150번 마릴린 금입니다. 저희 밭에서 열심히 쑥쑥 크고 있는 마릴린 금이고요. 금 상태 정말 좋습니다. 최상급의 마릴린 금이고요. 이렇게 잎장 끝에 빨갛게 뿔그스름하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게 비춰지는 아이입니다. 복륜도 아주 선명하게 나와 있고요. 뿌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뿌리 잘 내려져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크기 보시면 7cm 나옵니다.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측면 모습 완벽한 마릴린 금입니다. 가격은 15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1번 몰개인 뽀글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1두, 2두, 3두, 4두, 5두 이렇게 총 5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고요. 지금 가장 잘 나온 아이가 요 아이. 요 아이 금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지금 금 물고 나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나머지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약간 펄감은 있어 보여요. 펄감은 있어 보이는데 아직 명확하게 금이 탁 나왔다 그런 느낌은 아직은 모르겠어요. 펄감은 있는데 그래서 조금 더 키워보셔야지 그 부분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아이는 금이 좀 강해 보이고 이렇게 총 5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도감이 아니고 몰개인 보글입니다. 전체 이렇게 보시면 원래 엄마의 입장에서는 금 아주 괜찮은 아이로 보여지고요. 전체 사이즈는 13cm, 13cm 크기를 가졌고요. 여기 가장 큰 사이즈 얼굴 보시면 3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 100만원 드리겠습니다. 152번 플라멩고 금입니다. 이렇게 잎장 굉장히 통통하게, 네, 동글동글하게 잘 나온 아이고요. 뿌리도 완전히 잘 활착을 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수형이 동그랗게 아직 형성이 되지는 못했지만 크면서 이 부분은 보완이 어느 정도는 될 것 같고요. 금을 보시면 요런 잎장마다 금 잘 보이고 있어요. 그죠? 속 잎장에도 살짝 금 묻은 아이들 보이고 있는데요. 플라멩고 또 휘발성으로 금 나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사이즈는 6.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52번이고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53번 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이렇게 금 들어있는 금 발현 상태 보시면 너무 예쁘게 잘 표현이 되고 있고요. 살짝 금이 강해 보이는 잎장이 이렇게 조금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올금은 전혀 아닙니다. 전체적인 아이 모습이고요. 측면에 층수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색감이 예뻐요. 전반적으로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가격은 4만원 드리겠습니다. 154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금 상태도 그렇고요. 사이즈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아이들인데요. 철화 엮임 상태 이렇게 쭉 보시면 잘 엮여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이 아이는 같이 뿌리가 있는 아이는 아니고 따로 떨어진 아이인데 우연찮게 여기 뿌리를 내리게 돼서 지금 같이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즘 내 꽃눈 정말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가격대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고, 또 요즘 날씨가 또 덥기도 많이 덥고 구매하시는 분들의 그 조심스러운 마음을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들도 정말 괜찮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지금 요즘 소개해드리는 꽃눈들 정말 괜찮은 아이들이니까요. 고민 많이 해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 크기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한 10cm 나오네요. 그리고 엮임 쪽 사이즈 보시면 엮임 쪽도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154번입니다. 가격은 30만원 드리겠습니다.
155번 꽃눈이요. 네, 이 아이도 잎성 보시면 잎성도 굉장히 좋고요. 철화인데 여기는 철화로 쭉 정말 잘 엮여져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철화가 좀 풀렸어요. 그죠? 풀려서 생얼을 받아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조금 특이한 형태네요. 여기는 다 철화가 풀려 있고 여기는 또 철화로 다 엮여져 있고 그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측면 모습이고요. 금 상태도 정말 새하얗게 꽃눈의 특징이 완벽하게 보이면서 또 중간에 초록색 선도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요 화분 크기 한번 볼게요. 화분 크기 한 18cm 정도 나오는 화분 크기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아이입니다. 모주로 충분히 금 상태며 충분히 가능한 그런 아이고요. 가격은 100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사이즈를 정확하게 한번 재보면 이렇게 한 자 사이즈만큼, 딱 자 사이즈만큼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요 반대편 사이즈도 보시면 한 13cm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155번 100만원 드립니다. 156번 도감 철화입니다. 도감 대품의 철화고요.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잎장 하나하나 이렇게 보셔도 아주 완벽한 금 상태 가지고 있고요. 위에서 봤을 때 철화도 반듯하게 엮여져 있으면서 이렇게 완전 고슴도치 같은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가 처음에는 생얼이었거든요. 생얼에서 철화로 발전이 되면서 이만큼 철화가 엮여졌어요. 정말 멋있죠? 제가 판매하는 또 보여드리는 아이들 도감들 철화 크게 되면 요런 식으로, 보통 금은 요런 식으로 발현이 되는 아이고요. 수형은 조금씩은 뭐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 아이 아주 멋있는 아이. 저희 뭐 모주죠, 모주. <laughs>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13cm, 13.5cm 정도 나오고요. 반대편 철화 엮임 쪽 사이즈 보시면 엮임 쪽도 한 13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이 굉장히 사이즈가 좋은 화분이거든요. 한 24, 5cm 정도 나오는 화분인데요. 여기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 가격은 500만원 드리겠습니다.
157번 콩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전체 아이 보시면 금 상태 완벽한 금 가지고 있는 그런 쌩얼의 콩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5.5cm 나오고요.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가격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58번 에보니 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이고요. 색감이 조금 더 노랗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연두색으로. 요 정도 색감가 제일 흡사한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색감을 가지고 있는 에보니 복륜금이고요. 전체 잎장에 금 잘 들어있고 속 잎장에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크기는 이렇게 한 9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요 에보니금 15만원 드리겠습니다. 159번 콩마리아금 쌍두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 쌩얼에 아주 예쁜 얼굴 가지고 있어요. 반대편에도 쌩얼의 얼굴이고요. 여기는 녹이 살짝 섞여져 있는데요. 그래도 금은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콩마리아금이고요. 전체 사이즈 보시면 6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사이즈 재보면 한 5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60번도 콩이에요. 이 아이 잎장 아주 도톰하게 잘 나온 아이고요. 녹이 아주 진하면서 복륜이 선명한 금 상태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크기 7cm 나오고 있어요. 측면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15만원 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